신약성경 삼백칠십일 페이지, 칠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예, 지난번 이 주 전에 제가 좋은 소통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관계 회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소통이 잘 돼야 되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소통이 하나님과의 소통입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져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고 우리가 좋은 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좋은 소통의 비결의 첫 번째가 말을 잘 경청해서 듣는 것이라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잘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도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그랬습니다. 네, 지난번에도 마태복음 십삼 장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냥 그 씨가 떨어지는 그 씨의 씨가 좋은 땅에 떨어져야 열매를 맺습니다. 돌밭이나 길가나 아니 가시 덤불이 있는 곳에 떨어지면 결실을 하지 못하죠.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도 우리 안에 우리의 마음밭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는 건 준비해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밭에서 우리가 돌을 골라내고 우리가 엉겅퀴나 무슨 뭐 잡초를 다 뽑아내고 이런 것처럼 여기에 너희 모든 우리 안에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그런 것을 치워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그랬어요. 받는다는 말씀을 영어로 보면 리시브라고 되어 있는데 웰컴 한다는 말입니다. 귀한 손님이 올 때, 귀한 손님이 오면 그, 그 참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하죠. 귀한 손님이 우리 집을 찾아온다 그러면은 그냥 우리가 살던 모습대로 하지 않고, 그죠? 좀 반짝반짝 빛이 나게 닦고 치우고 좀 정돈하고 그래서 잘 단장도 하고 꽃도 갖다 놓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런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참 이 모든 이러한 더러운 것 이런 것들은 다 치워버리고 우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잘 참 이 새겨지고 우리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말씀을 받는 그러한 준비를 하는 것이 그 좀 필요합니다. 귀한 손님 맞이하는 것처럼. 말씀을 받는 방법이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을 받는 방법은 우리가 먼저 첫 번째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우리가 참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한번 찾아가서 같이 읽습니다. 우리 구약성경 여호수아 일 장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삼백이십 페이지죠. 삼백, 구약성경 삼백이십 페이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렇죠? 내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그랬습니다. 떠나지 말게 한다. 입을 계속해서 그 말씀을 읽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을 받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들어야 하죠. 우리가 또 잘 아는 로마서 우리 십 장 말씀 한번 찾아가서 같이 읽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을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참 또 우리 시편 일 편에 보면 또 말씀을 묵상하라고 우리 말씀하죠. 한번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 우리가 찾아서 같이 읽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오 페이지. 자, 같이 읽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묵상한다는 건 계속 우리가 되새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가 연구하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참 우리가 마음속에서 그 뜻을, 의미를 참 우리에게 생각하는 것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말씀 묵상을 합니다. 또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또 우리들이 참 함께 우리들이 또 성경 공부를 하면서 말씀을 연구합니다. 이것이 꼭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것이 말씀을 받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에 우리 가서 보면은 백십구 편 십일 절 말씀 우리가 찾아봅니다.
백십구 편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내 마음에 두었다는 것은 마음에 담았다는 것입니다. 간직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을 기억하고 암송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말씀을 기억하며 암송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받아들이는, 우리가 받는 그러한 방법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이 과정이 꼭 필요한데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보면 이십이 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분명히 읽어야 되고 중요합니다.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이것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것만은 우리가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는 얘기를 가끔 하죠. 예, 이 퍼센트가 부족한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열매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유대인들 랍비 가운데서는 구약 성경을 거의 다 외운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도 신학자들 가운데서도 신약 전체를 원어로 외우는 사람들도 꽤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말씀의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말씀의 참 이 전문가로서 학문적으로는 정말 말씀을 통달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그렇게 잘 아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아는데 그 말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하나님 막 정작 하나님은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는 관계가 전혀 없는 학문적으로만 지식적으로만 성경을 아는 그런 사람들이 꽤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가장 중요한 것이 읽기도 해야 되고 듣기도 해야 되고 묵상도 하고 우리들이 그 말씀을 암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말씀을 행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요, 성경 지식이 저절로 늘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다가도 교회 생활을 십 년을 하고 이십 년 하면 점점 지식이 좀 늘어집니다. 네, 늘어납니다. 우리 한국 속담에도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그러잖아요. 교회 생활 하다 보면 교회 생활 익숙해집니다. 교회에서 쓰는 단어에 익숙해지고 처음엔 생소하던 것들이 찬송가도 따라할 수 있고 말씀들이 우리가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내가 믿음이 자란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해입니다.
내가 그냥 교회 생활에 익숙해졌다고 해서 내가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을 가리켜서 이십이 절에 너희가 말씀을 듣기만 하면 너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는 것이다 라고 야고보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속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다른 사람 속이는 거는요, 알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 속이는 것은 내가 거짓말해 내가 아니까. 그런데 내가 내 자신을 속는 것은요, 내가 속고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나는 정말 거짓을, 헛것을 실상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가 이것은 심각한 것이죠. 자기를 속이는 것. 어, 어디 가면은 이러한 사람을 많이 볼 수 있나요? 정신병원. 정신병원 가면요, 꽉 차 있어요. 과대망상증에 사로잡힌 사람들. 그래서 정신병원의 한 환자가 이렇게 손을 여기 안주머니에 조금 이렇게 딱 넣고요. 그러면서 나폴레옹 모자를 쓰고 다니면서 나는 나폴레옹이다 라고 다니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의사가 그 환자를 이제 계속 이제 그, 참 치료하면서 물어봅니다. 누가 당신을 나폴레옹이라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당당하게 대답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옆방에서 듣고 있던 사람이 그 소리 듣고 뛰어나오면서 뭐라는지 아세요? 야, 내가 언제 그랬어? 그러더래요. 헛것을 사실로 말고 알고 있는 것, 예, 심각한 증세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면서 세월이 점점 지나가면 이런 착각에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교회 생활, 현대 교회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교회 생활을 십 년 하고 이십 년 하고 삼십 년 하고 익숙해지면 나는 스스로 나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난 잘 믿는 사람이라고 이런 착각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믿음은요, 횟수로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지식으로 가늠하는 것도 아닙니다. 얼마나 말씀을 순종하며 말씀을 행하며 사는가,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야고보는 우리에게 또 이런 좀 예를 우리에게 들어주죠. 이십삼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그랬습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거울을 봅니다. 오늘 거울 안 보시고 혹시 교회 나오신 분 계시나요? 다 거울 보고 나오셨죠. 거울 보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가 나 스스로를 볼 수가 없으니까 거울에 내 자신을 비추어 보는 것입니다. 거울을 사용하면서, 물론 여자분들이 훨씬 더 많이 사용하시겠죠. 그래가지고 옷은 잘 입었나, 넥타이는 잘 매졌나 이런 것도, 우리가 면도를 할 때도 우리가 거울 보면서 하고요. 또 우리가 눈곱이 잘 아직도 뭐 붙어있진 않나, 화장은 잘 먹었나, 뭐 이런 거 다, 그죠? 눈썹 그리려면은 그냥 막 대충 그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면서 그려야죠.
우리가 머리가 헝클어지지 않았나? 그런데 그래서, 그래서 그걸 보면서 우리가 다 잘 치장을 하고 단장을 하고 화장을 하고, 예, 어떤 사람들은 변장을 하고 나옵니다. 나오는데, 그런데 우리들이 거울을 보는 목적이 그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울 보고, 아, 머리가 헝클어졌구나, 아, 좀 이 화장이 잘, 잘못됐구나, 또 뭐 아니면 검댕이가 묻었구나, 이런 거 다 보면서 보고서 그대로 돌아서면은 말이에요. 왜 거울 본 거예요? 안 고쳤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머리가 헝클어진 그대로, 뭐가 검댕이가 묻은 그대로 문제가 있는데 그것을 고치지 않고 그냥 돌아선다고 하면 거울 본 목적이 뭐예요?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의 거울입니다. 영적인 거울입니다. 우리의 삶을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비춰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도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거룩하지 못한 부분 하나님 보여주시고 아름답지 못한 부분들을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다 비춰집니다. 우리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 예, 꼭 눈곱 끼고 정말 정말 화장도 안 되고 막 엉망진창이고 머리는 막 이렇게 됐는데, 그런데 그것을 본 것처럼 다 보고, 아, 그렇구나. 내가 이렇게 아직도 죄가 있고 내 죄가 아직도 이 안에서 또 내 연약함, 내 두려움이 이런 거룩하지 못한 부분들 보고서 그냥 돌아선다고 하면, 그리고 바로 잊어버린다고 하면 왜 말씀을 보았냐 말이에요. 무슨 의미가 있느냐 말이에요. 컴퓨터가 발달하면서 가상현실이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버추얼 리얼리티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컴퓨터 게임 같은 거 보면은요, 거기에서 아이들이 거기 푹 빠져가지고 진짜는 아닌데 전쟁하는 것 같이, 총도 막 쏘고, 또 운전도 막 하고, 뭐 여러 게임을 많이 합니다. 제 아들도 이 컴퓨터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저는 이제 제 대학을 갔지만 대학 갈 때 그 컴퓨터 게임 못 가지고 가겠어요. 그런데 여기 오면은 지금도 막 열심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도 그 이제 옆에 들여다보면 아주 재밌어요. 뭐 별거 다 해요, 그죠? 이제 운전을 막 그냥 자기가 무슨 뭐 race track 그 레이서라고 막 그냥 차를 가지고 막 운전하는데 막 삭삭삭삭 잘 피하고 뭐 그냥 뭐 굉장해요. 네. 제가 해보니까 뭐 그거 되게 어렵더라고요. 아, 잘 안 돼. 그런데 그거 보면서 제 아들이, 아, 아빠, 내가 아빠보다 운전 더 잘해. 말이 됩니까? 아니죠. 제가 훨씬 잘하죠, 운전은. 그리고 또 타이거 우즈하고 골프 치는 게임도 있어요. 그래서 그 게임을 하다 보면은요, 어떤 때는 정말 타이거 우즈 이겨요. 게임에서, 그 컴퓨터 게임에서. 그러면 그거 가지고 내가 타이거보다 내가 골프 더 잘 쳐. 이게 정신 나간 사람입니다.
진짜 삶을 또 가상 이 현실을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함이 없이 듣기만 하는 것은, 그러면서 듣기만 하면서 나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나는 잘 믿는 사람이다 생각하는 것은 엄청난 착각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라는 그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이 아르헨티나에서 젊었을 때 목회를 하실 때 이분이 책을 썼어요. 책이 이제 우리 제가 좋아하는 그 책들이 많이 쓰셨는데, 그분이 쓰신 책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기가 한 번은 참 젊었을 때 아르헨티나에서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목회를 하는데 목회를 열심히 했어요. 목회를 열심히 하니까 점점 교인이 늘어나요. 얼마 안 되던 사람이 막 백 명이 되고 이백 명이 되고 오백 명이 되고 막 수가 막 늘어납니다. 성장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가 마음에 참 그 이제 성장, 교회가 성장하니까 마음이 좋아가지고 하루는 아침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그랬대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성장을 하니까 하나님도 기쁘시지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마음에 답변을 하시는데, 너는 이 교회가 지금 성장한다고 보고 있느냐? 그래서 그 말도 깜짝 놀랐대요. 하, 아니 그럼 지금 뭐 교회가 지금 오백 명 막 천 명 가까이 되는데 얼마나 지금 교회가 부흥하면서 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에게 말씀하시냐면 또 내가 보기에는 성장이 아니라 비만증에 걸렸다. 비만. 비만증에 걸린 건 성장이 아니죠. 그죠? 여러분. 그냥 뚱뚱해지는 것, 이건 건강한 게 절대로 아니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교회에 앉아서 말씀을 듣기만 하고 읽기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비만증에 걸린단 말이에요. 비만증에. 영적으로 그냥 지식은 늘어나는 이런 사람들이 증세가 뭔지 아세요? 영적 비만증에 걸린 사람들. 자기는 손가락 꼼짝 하나 안 하면서 바리새인들 같이 지적은 기가 막히게 잘해요. 너무 잘 알아. 너무 영적으로 또 교만해져요. 자기가 많이 아니까 다 아는 것처럼, 자기가 막 영적으로 아주 그냥 도통한 사람처럼 다른 사람 잘못은 잘 꼬집어내고요, 비판은 엄청 잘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아무 열매가 없는 거예요. 영적 비만증에서 영적으로 지금 정말 이렇게 비대해져 가지고 살이 찌고 있는데 건강한 교회, 건강하게 하기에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잘 음식을 먹어. 어떤 사람들은 다이어트 한다고 그냥 막 아무것도 안 먹고 이런, 그거는 건강한 게 아니죠. 예? 그냥 그 뭐 그 며칠 안 먹고 다시 또 조금 있다가 다시 먹으면 다시 다시 찌잖아요. 요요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그러면 건강한 게 아니에요. 잘 골고루 영양을 잘 섭취해서 먹고 건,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운동을 해야 돼요. 운동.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 운동하는 게 필요한 줄 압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야 우리 몸이 단단해지고 우리들이 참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지고 저같이 오십이 넘어가면은요, 이 배둘레햄이 생긴대요. 배둘레로 이렇게 햄 끼는 거예요. 기름기가. 이런, 이런 문제들, 이런 것들이 해결되기 위해서는 운동을 해야 돼요. 운동 안 하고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운동을 해야 돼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읽고 중요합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중요합니다. 그 말씀 우리가 참 암송하고 중요합니다. 연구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다음 단계, 그 마지막 이 퍼센트가 필요한 거예요. 말씀을 순종해야 돼요. 운동을 해야 돼요. 행함이 있어야 돼요. 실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렇죠? 복을 받으리라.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칠 장을 가서 보십시오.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요, 산상보훈 마지막 부분에 이 말씀을, 가르침을 다 얼마나 그 산상보훈이 정말 좀 귀한 말씀입니까? 팔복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주님께서 그 하신 말씀들 우리들이 그 잘 아는데 마지막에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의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둘 다 똑같이 다 앉아서 들었어요. 거기도 듣고, 그죠? 이 말을 듣고 이십사 절에도 이십육 절에도 나의 이 말을 듣고, 지금 산상보훈을 쭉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한 곳에 모여가지고 다 들었어요. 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 있는데 다 같이 들었는데 한 그 지혜로운 사람은 듣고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사람이고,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주님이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왜 성경을 읽습니까? 왜 예수를 믿습니까? 예수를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교회에 나오시는 거예요? 우리가 변화되기 위해서요. 그죠? 변화되기 위해서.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고 우리의 언어가 변화되고 우리의 관점이 변화가 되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변화되고 우리의 습관이 변화되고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되고 행동이 변화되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우리가 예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듣기만 하고 따라 순종하지 않는다고 하면 변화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십 년을 예수 믿어도 이십 년을 교회를 나와도 그냥 그 모양 그, 그, 그대로 있다는 말이에요. 왜? 말씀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적용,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중요하고 묵상하는 것 중요하고 우리가 참 읽는 것 중요하고 우리들이 암송하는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조지 뮬러라는 그 우리가 잘 아는 분이 있죠. 독일 분인데 영국에서 고아들을 위한 선교를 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유명한 것은 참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그 말씀을 적용하는 것을 이제 얘기하는데요. 그러면서 그분의 그 또 기도에 참 그 평생 동안 기도의 응답을 어 몇만 번 그 기도 응답을 받은 분으로 유명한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조지 뮬러라는 분이 자기의 성경 읽으면서 적용하는 것을 이렇게 요약을 해주었어요. 스페이스라는 단어로. 예. 참 이 스페이스라는 단어가 그 이 머리 글자 하나씩, 예, 영어로 S, sins to confess. 우리가 성경 읽다 보면 우리 죄가 드러나잖아요. 그걸 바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P, promises to claim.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약속을 내가 붙드는 거예요. 믿음으로. A, actions to avoid. 피해야 될 행동을 우리들이 가르쳐줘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예? C, commands to obey. 내가 순종해야 될 명령이 무엇인지. 또 E, examples to follow. 따라야 될 모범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그냥 흘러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들으면서 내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따라서 내가 피할 것은 피하고 따라갈 것은 따라가고 순종할 것은 순종하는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 열매 맺는 삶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이 변합니다. 이 조지 뮬러라는 사람 처음부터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이 아니에요. 그 어렸을 때 자랄 때는 도벽이 심해가지고 동네 손가락질을 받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참 이 도벽 때문에 참 그가 참, 참 어려, 어렸을 때 굉장히 아주 참 그 잘못되기 쉬웠던 사람, 사람이었는데 회개하고 예수를 만나고 변화된 거예요. 변화돼서 자기보다도 불쌍한 고아들을 돌보기 위해서 영국으로 건너가서 고아들을 먹이고 입히고 그 고아들을 위해 헌신한 선교사가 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그에게 들어가니까 그 말씀에서 변화되기 시작하니까 그 생각이 변화되고 그의 언어가 변화되니까 그가 가치관이 변하니까 행동이 변하니까 삶이 변하니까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왜 읽습니까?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우리가 변화되기 위해서. 변화되지 않는다면 왜 예수 믿어요? 왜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의 그 형상, 예수님의 거룩함을 우리가 닮아가지 못한다고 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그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이 우리 삶 속에 들어와서 그 말씀이 우리 삶을 지배하고 다스리면서 우리의 생각이 그 말씀에 맞추어지고 우리의 언어가 정화되고 우리가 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새로워지고 우리의 습관이 이제는 거룩한 습관으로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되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내는 열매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말씀을 이제는 듣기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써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실천함에 따라서 그 말씀이 우리 삶에서 열매 맺고 우리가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가 말씀 듣는 것은 참 쉽습니다. 또 말씀이 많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인터넷을 통해서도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성경이 없어서 못 읽습니까? 옛날엔 성경이 또 북한이나 뭐 공산치하에서 성경이 없어서 못 읽었어요. 그런데 성경이 없어서 못 읽습니까? 성경이 우리 한 사람이 몇, 몇 개씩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도 많이 듣고 성경도 읽을 수 있고 우리가 말씀 묵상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참 도우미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많은, 예? 것들이 우리한테 available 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거룩한 능력이 나타나질 않습니까? 우리에게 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질 않습니까? 말씀에 대한 순종이, 행함이 우리의 삶에 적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받은 후에 그 말씀대로 따라 살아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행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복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말씀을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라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말씀 읽는 것도 복된 것입니다. 듣는 것도 복된 것입니다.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는 것 복된 일입니다. 그렇지만 가장 진짜 복된 것은 그 말씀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 행할 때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됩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이제는 듣기만 해서 속이는, 자기 자신을 속이는 자가 아니라 행하는 사람, 진정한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오늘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많이 듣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지만 하나님, 그 말씀에 이제는 따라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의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도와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게 하시고 언어가 정화되게 하시고 우리의 관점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가치관이 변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형상 닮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